왜 가톨릭교에서는 미사라고 할까요? 가톨릭에서는 미사, 개신교에서는 예배라고 부릅니다. 같은 하느님을 섬기는데 왜 이름이 다를까요? 미사는 라틴어 Missa에서 왔습니다. Missa는 mittere, 보내다에서 파생된 말로 보냄, 파견이라는 뜻입니다. 초대교회 시대 미사가 끝날 때 사제가 라틴어로 Ite, missa est라고 말했습니다. 가라, 파견되었다 는 뜻입니다. 우리말로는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에 해당합니다. 이 마지막 말 Missa est에서 미사라는 단어가 유래했습니다. 처음에는 마침 인사였는데 점차 전체 전례를 가리키게 되었습니다. 미사는 단순히 예배를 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미사는 파견입니다. 우리가 성당에 모이는 것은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이고 성당을 떠나는 것은 세상으로 파견되기 위해서입니다. 미사 중에 우리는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성체를 받아 모십니다. 그리스도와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가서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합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이웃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Ite, missa est. 이것이 미사의 본질입니다. 개신교에서는 예배라고 부릅니다. 예를 갖추어 절한다, 즉 하느님께 경배를 드린다는 뜻입니다. 이것도 맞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미사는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단순히 경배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경배한 후 세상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받은 은총을 세상에 나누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만난 사람은 변화되어야 하고 변화된 사람은 세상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한국 가톨릭은 미사라는 라틴어를 그대로 음역해서 사용합니다. 왜 번역하지 않았을까요? 파견이나 보냄으로 번역하면 의미가 축소되기 때문입니다. 미사는 파견만이 아니라 말씀 전례, 성찬 전례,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이후 미사는 라틴어에서 각국 언어로 바뀌었습니다. 한국에서는 한국어로 미사를 봉헌합니다. 하지만 미사라는 이름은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마침 예식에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도 여러 번 표현이 바뀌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가십시오, 그리스도의 평화와 함께 가십시오 등으로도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질은 같습니다. 파견입니다. 미사는 파견입니다. 성당에 오는 것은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이고 성당을 떠나는 것은 세상으로 파견되기 위해서입니다. 미사에 참례했다면 이제 나가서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합니다. 말로, 행동으로, 삶으로. Ite, missa est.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우리가 미사라고 부를 때마다 파견의 사명을 기억해야 합니다.